우와!
오, 좋아요, 좋아요.
와. <laughs>
<laughs> 오케이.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측으로 가는 슬라이스 볼이 한 7, 80%, 그죠?
네.
그리고 왼쪽으로 가는 건데, 일단 첫 번째 문제는 여기 클럽 패스 수치, 이게 마이너스 4잖아요.
네. 네.
패스가 마이너스 4라는 건 out in으로 들어오고 있다는 소리인데, 그쵸?
이렇게. 예.
Out in으로 들어오니까 공이 우측으로 이제 사이드 스핀이 많이 걸리는 거죠.
이렇게.
그렇게 하고 로우 포인트도, 로우 포인트라는 게 이 임팩트 되는 순간에 가장 최저점인데 이게 후가 되는 게 아니라 전이 나와야 돼요.
여기. 예. 여기가 전이고 여기가 후군요.
그쵸, 맞아요.
이렇게 들어오는 거네, 이렇게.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들어오니까 이제 아무래도 사이드 스핀도 많아지고 오른쪽으로 가는 이제 구질이 훨씬 많이 나오는 건데, 일단은 셋업을 한번 해봤을 때 뭘 먼저 체크하셔야 되냐면, 딱 어드레스 해보세요.
예. 아. 예.
명치가 바라보는 데가 일단은 공보다 뒤가 돼야 돼요.
예. 예.
그러면 좀 더, 그렇죠. 어드레스를 그렇게 서야 되고, 발도 조금 더 이쪽으로 오셔야 돼요.
아, 예. 이렇게?
오른쪽으로. 그렇죠. 왼발도 조금 더.
이렇게.
그렇죠. 이 상태에서 오른쪽 어깨가 왼쪽 어깨 약간 뒤에 숨어 있다는 느낌이 돼야 돼요.
예.
이 상태에서만 일단 스윙을 한번 해볼게요.
예. 이렇게.
그렇죠. 하고, 그렇죠. 오케이. 그렇게 한두 번 쳐볼 거예요.
네. 또,
가운데 쪽에 보고 오른쪽 어깨를 좀 숨길 거예요.
좀 숨기고, 약간 숨기고, 그래서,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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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렇지. 이렇게 해서 일단은 스윙을 한번 잠깐만 볼게요.
예. 예.
일단 패스가 저렇게 플러스가 나오죠.
어디 갔죠? 패스가?
클럽 패스 위에 패스가 이렇게 플러스가 나오고 로우 포인트가 이제 전이 됐죠.
아, 전, 아, 예, 예.
그렇죠. 전이 됐고 이렇게 어택 앵글 수치가 플러스로 나와줘야지 공이 슬라이스가 안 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예.
셋업 했을 때, 그렇죠.
생각하고, 명치, 가운데,
일단은 명치, 그치. 명치가 가운데를 보고, 그렇죠.
약간 뒤로 숨기고,
오른쪽 어깨를 살짝만 숨겨준다는 느낌.
살짝 숨기고, 네.
두 가지만 신경 써도 돼요. 오케이 하고 쳐보세요. 오케이. 그렇게 하면서 계속 이제 로우 포인트가 후가 아니라 전이 되게, 약간 지금 위에를 맞아서 봉 떠버린 건데 공위치만 한 개 정도만 왼쪽으로 주시면 돼요.
예. 예.
이제 백이 너무 좁아지고 가파라질수록 찍혀 맞듯이 가는 거예요.
예. 아,
그래서 쭉 했을 때 숨기고 백스윙을 조금만 더 넓게 가져간다 생각하시면 돼요.
넓게, 넓게,
그 원을 넓게 넓게 사용해 줘야 돼요.
넓게, 넓게, 여기를
그렇죠. 그렇죠. 여기가 좁아지고 짧아지면 안 돼요.
숨기고, 넓게,
오케이. 좋아요. 넓게 스윙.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돼야지 이제 조금 슬라이스도 안 나고 좀 더 편하게 올려 맞는 각도가 돼요.
예.
여기서 이제 손목 이제 컨트롤 하면서 페이스 앵글 수치만 조금씩 맞춰가면 돼요.
네.
백스윙을 가고 그 다음에 오른쪽 어깨를 좀 더 뒤에 두고 휘두른다는 느낌이에요.
예. 오른쪽 어깨 뒤에 둔다.
그렇죠. 어깨를 좀 더 뒤에 두고 뒤에 두고 휘둘러야 되는데 우측 어깨가 조금 빨리 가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헤드가 계속 찍혀 들어가는 거죠.
예.
여기서 어깨 좀 더 뒤에 두고 뒤에 두고, 네, 어깨가 이렇게 가면 안 돼요. 여기서 어깨를 뒤에 두고 여기서 휘두르는 느낌이에요.
누르고.
네, 그렇죠.
이렇게.
느낌이 아니라 쭉 스윙. 그렇죠, 그렇죠. 그런 느낌이 필요한 거예요.
아, 이거예요?
드라이버는. 네.
아, 그군요.
저 상체가 계속 가려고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머리 뒤에 두고 그냥 이런 느낌.
아, 아,
오른쪽에서. 넓게 머리 뒤에 두고 나이스. 그렇죠. 그러면 체중이 약간은 뒤에 남아있는 느낌이 나도 괜찮아요.
예.
거리 이제 조금씩 더 올라오죠. 네.
네네.
이거예요. 머리가 요 중심이 잡히면 여기서 이렇게 보는 건 전혀 상관없어요.
예.
이게 문제인 거예요.
아, 그죠.
예. <laughs> 요거 보는 건 전혀 상관없어요. 예. 다시 한번 해보세요.
알겠습니다. 어?
하고 넓게 스윙. 나이스. 그리고 봐주고.
아, 예.
좋아요. 오케이. 그러면 이제 180까지 올라오죠.
아, 멀리 나갔다.
이렇게 일단 패스 좋았고 페이스 앵글 수치만 조금 다친 거예요.
예.
저거는 이제 연습을 조금씩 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일단 첫 번째로 해야 될 게 무조건 클럽 패스를 저렇게 제로에서 가깝게 플러스 1, 2 정도 나올 수 있게, 그렇게 완만하게 하기 위해선 헤드를 뒤에 두고 어깨를 뒤로 빼놓고 해야 된다는 거죠.
음,
쭉 죽이고, 그렇죠.
쭉 죽이고, 넓게.
넓게 가고 뒤에서 나이스. 어때요?
와,
이제 평균 거리가 확실히 한 2, 30m는 올라가죠. 네.
와, 2, 30m 정도가 아닌데.
<laughs> 그죠?
예.
<laughs> 그리고 공도 이제 훨씬 똑바로 가듯이 맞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느낌에는 계속 오른쪽 어깨를 뒤에 두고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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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다는 느낌이 나면 딱 좋아요. 예.
때리고 돈다.
그렇죠.
이렇게.
그런 느낌이죠. 예. 손이랑 몸이 먼저 가는 거예요. 계속 잡아두고 팔을 먼저, 손목을 먼저 보내줘야 된다는 거예요.
예.
오케이. 넓게 하고. 오케이.
예.
좋아요.
예. 우와.
<laughs> 오케이, 좋아요.
가운데.
가운데 어깨 살짝 뒤로 빼고 나이스. 넓게. 그렇지. 약간 빨리 닫아주고.
요거 조금 잊어버리네요.
그쵸. 그게 근데 사실 중요한 건 패스가 먼저고 그 다음이 페이스 앵글이에요.
패스.
헤드가 들어오는 길이 먼저 잘 들어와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스퀘어로 맞추는 연습을 하는 거죠.
지금 넓게 하고, 돌리고.
어깨 두고, 그렇지. 오른쪽 어깨 두고 헤드만 빨리 닫아주시면 되는 거예요. 너무 잘했어.
오른쪽 와, 감사합니다. <laughs> 우와.
오, 좋아요, 좋아요.
와. <laughs>
<laughs> 오케이.
야, 아, 200을 못 넘을 줄 알았어요.
넘길 수 있어요. 심지어 방금 패스가 in으로 들어왔으면 더 갔을 거예요. 네. 그치.
패스에 좀 신경을 써볼게요.
그쵸. 어깨 좀 뒤에 두고, 그렇지. 쭉 넓게 스윙. 그렇지. 헤드만 잘 닫아주면, 이걸 잘 닫아줄수록 헤드 스피드가 빨라질 거예요.
네. 이거를.
지금도 너무 잘했어요. 네.